뭐라 했지? 이거 십 몇만 원이잖아. 십사만 원인가?
십오만 원.
아우 아우. 지난 시간에 준기쌤 마더텅만 하셨니?
네.
빡빡이.
기절?
죽었다. 죽은 거 아니야?
진짜 이거 기절.
야, 빡빡이.
네.
뭘 왜 왜 수업 시작해야지 미친놈아.
네.
응?
어, 저기요.
오, 살벌하게 생겼네.
나 근데 거기 안 했을 수도 있어. 나 왜냐면 중간에 들어왔잖아. M 하다가 중간에 들어왔지.
고쟁이 꺼내시고요.
숙제가 여기가 없었어. M 원 숙제. 어. 아,
지난 시간 숙제까지 질문해야 돼. 그래서 어디부터냐면
이건
백이십팔 쪽부터 스텝 일만 쭉 질문하시면 되거든요. 백이십팔부터 백팔십오까지 스텝 일만 쭉.
이백오십이 번이요. 이백육십.
이백오십 번. 오백육십 번.
어? 왜 했냐? 나 이거 그때 저번 주에 했죠. 그래서
빨리 해, 질문.
그래서 나는 월요일 사 일? 그럼 이번 주도 우리는 이번 주에 뭘까? 숙제 안 했잖아. 어. 응.
질문 없어?
네.
음. 왜 이렇게 행복해? 죽을라 하는데 그냥? 괜찮은 거지? 정상이지? 더 없어? 뒤에 경우의 수에서 더 없어?
네.
없으면 오백오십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백오십 번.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직선 y는 이엑스 플러스 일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이 두 점의 y좌표가 각각 마이너스 일이랑 십일일 때 이차 부등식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를 구하랍니다. 그죠?
이차 함수랑 일차 함수가 만나는데 y좌표가 마이너스 일이고 십일이랍니다. 그죠? 근데 보통 y좌표를 잘 안 쓰잖아. 그지? 우리가 사용하는 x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y좌표가 마이너스 일일 때 x좌표가 얼마야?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.
십일일 때는
이십삼.
어?
둘.
오 아니야?
아, 네.
오죠? 됐어? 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랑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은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랑 오일 때 만난다는 거잖아. 그지? 근데 함수랑 함수가 만난다 안 만난다 얘기할 때는 반드시 뭐 하라 했어? 함수랑 함수가 만난다 할 때는 반드시 뭐 하라 그랬어?
열, 열.
연립을 하라 그랬습니다. 그죠? 함수끼리 연립하는 방법은 같다라고 놓으시면 되고요. 얘를 좌변으로 싹 넘겨서 한쪽이 영이 되는 방정식 형태를 만들었을 때 해를 구할 수 있어. 그지? 이렇게 해서 나오는 해가 누구야? 마이너스 일이랑 오라는 얘기 아니야? 그지? 그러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인수분해를 했을 때 최고차의 계수는 모르겠는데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오로 인수분해가 된다. 이런 뜻이죠. 되셨나요? 됐어, 빡빡이? 음. 그러면 이제 뭐야? 얘랑 얘랑 똑같은 거 아니야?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뭐야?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즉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해를 구하시면 되는 거죠. 됐어, 여기까지? 그럼 이제 양변을 a로 나누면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라 했기 때문에 a를 나누는 순간 뭘 하셔야 돼?
부동호가.
부등호의 방향을 반대로 바꿔주셔야 돼. 그래서 요렇게 생긴 이 차 부등식 풀면 정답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요게 정답이다. 됐죠? 자, 오백오십이 번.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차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랍니다. 어떻게 하나?
영부터 이 사이의 범위에서 이 차 함수가, k가 껴있는 이 차 함수가 영보다 크다가 반드시 성립을 해야 된대요. 영부터 이 사이의 범위에서.
네.
그럼 어떻게?
그러니까
일단 이 차 부등식을 풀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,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반드시 양수로 만들고 출발을 하셔야 돼요.
최고차.
안 그러면 굉장히 복잡해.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. 이렇게 바뀔 수 있겠지, 그지? 이해돼? 그러면 문제가 바뀌죠? 영부터 이 사이의 범위에서 얘가 성립을 해야 돼. 맞아?
네.
이해돼? 얘도 이 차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잘 모르겠으니까 표준형이든 뭐든 전부 다 구해봐야 될 거 아니야? 표준형으로 고치시면 이렇게 되죠. 그죠? 이해되시나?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?
아,
여기서 어떻게?
네, 영이랑 이 대립.
아니요.
그래프로.
여기서 다음에 어떻게?
그
그래프를 그려? 왜? 왜? 여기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? 이 단계에서는 뭘 하셔야 되냐면 잘 모르겠어야 정상이야. 문제를 못 푸는 게 아니라 뭘 몰라야 되냐면 지금 여기서 얘 이 차 함수라고 생각해서 표준형으로 고쳤을 때 대칭축이 x는 k라고 잡혔잖아. 그지? 얘 모르잖아 뭔지. 근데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K가 영.
대칭축의 위치에 따라서 영부터 이 사이에서 얘가 만족돼야 되는 게 바뀌어야 돼요. 그죠? 무슨 얘기냐면 어쨌든 최고차의 계수를 양수로 맞췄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 이 차 함수가 될 거고 대칭축은 x는 k가 될 거란 말이야. 그지? 우리가 모르는 게 뭐냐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일 수도 있는 거고, 그지? 아니면 영부터 이까지가 이렇게 걸쳐 있을 수도 있고 영부터 이까지가 이렇게 걸쳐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. 맞아?
네.
근데 어쨌든 이 범위든 이 범위든 이 범위든 뭘 만족해야 돼? 영보다 작은 걸 만족을 하게 내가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. 그지? 그럼 어떻게? 어떻게?
X에 영이랑 이 넣었을 때 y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.
왜?
그래야 영이랑 이 사이일 때 무조건 영보다 작아.
그것만 하면 돼. 그것만 하면 돼.
모르겠어요.
그것만 하면 돼. 왜냐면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. 무슨 얘기냐면 f에다가 영 대입했을 때, 저 식에다가 영 넣었을 때의 함수값이랑 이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둘 다 음수면 되냐라는 뜻이에요. 이러면 되나? 이것만 하면 돼? 이것만 하면 완벽해? 그러면 영부터 이 사이의 범위에 있는 요 이 차 함수가 전부 다 영보다 작을 수 있어? x축보다 밑에 있을 수 있나?
네.
그죠? 요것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.
같, 같아도 되지 않아요? 영이랑 같아도. 에프 영이랑 에프 일이 영이랑 같아도 되지 않아요?
얘가 영이랑 같아도 되지 않냐고?
X가 영이랑 이 사이니까.
아, 어, 맞아. 여기 같아도 되죠? 이해됐어? 여기까지? 이해돼? 네. 그러면 요것만 하시면 되겠네. 저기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야? 케이 마이너스 삼. 영보다 작거나 같아. 그래서 k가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고, 이 집어넣으시면 팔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죠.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게 k가 칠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다. 그래서 둘이 수직선 그려서 합치시면 정답 나오겠네요. 그죠? 수직선 그리면 요렇게 되겠습니다. 되셨나? 이해 안 되면 바로바로 말씀하셔야 돼요.
자, 오백육십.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양의 실근과 음의 실근을 각각 하나씩 갖는다. 양의 실근의 절대값보다 음의 실근의 절대값이 더 클 때 실수 k의 값을 구하랍니다. 그러면 어떻게?
근과 계수와 관계.
근과 계수의 관계를 따져봤을 때 두 근의 합이 여기서 구하시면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삼이야. 그지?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 여기서 구하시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이야. 맞아? 근데 실근이 두 개인데 하나는 양수, 하나는 음수. 그죠? 그러면 뭐 해야 돼? 곱했을 때 당연히 음수일 거고, 그지?
네.
근데 문제에서 또 알려준 게 음의 실근이 양의 실근보다 크대. 이 조건이 없으면 원래 두 근의 합은 쓰는 게 아니야. 그지? 왜냐면 더했을 때 양수가 나올지 음수가 나올지 모르니까. 근데 문제에서 음의 실근의 절대값이 양의 실근보다 크다 했기 때문에 더하면 무조건 뭐 나와야 돼? 음수 나와야 되죠. 그래서 요거 두 개만 맞춰주시면 해결인 거지. 알겠어? 왜 얘만 맞춰주면 해결이 되는 거냐면 만약에 얘가 허근을 갖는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오케이? 허근을 가지면 둘이 곱했을 때 음수인 거 맞아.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죠? 맞아? 순허수로 나오면 곱했을 때 음수가 나오지. 그지? 플러스 마이너스 i로 잡히니까. 아니 양수가 나오지. 그지? 그래서 안 되는 거고요. 순허수가 아니라 그냥 복소수의 형태로 나오면 이거 비교가 불가능하지. 그니까 실근일 때 이거 쓰면 해결이다 라고 했습니다. 알겠어? 그러면 하시면 될 거 아니야. 얘 간단하니까 k가 이보다 크다 나오시면 되고요. 얘는 인수분해했을 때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이 차식이 영보다 작다니까 두 근의 사이로 잡히시면 되겠죠? 됐어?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
수직선.
무조건 수직선을 그리라 했어. 알겠지? 머릿속으로 하지 마시고 일부터 삼까지. 그 다음에 이보다 크다. 둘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이 해라서 둘 다 만족시킬 수 있는 K값은 이부터 삼까지다 하시면 정답이죠. 됐냐? 더 질문 없어? 아우.
오늘까지 숙제가 백팔십오 쪽까지였으니까 백팔십육 쪽부터 풀기 시작하시면 되겠죠? 주간지 안 한 사람은 주간지 하세요.
안 받아요.
줄게. 안지수, 주간지 있어? 해, 그럼 빨리 주간지. 너 다 안 했냐? 너도 줄게.
전 제가 있어요.
너 안 와서 없지?
어, 안 하면
안 안 왔어? 왔는 데라 하면 되잖아. 부정에 부정이네.
아니, 저 잃어버렸어요.
잃어버렸어? 잃어버렸어? 어떻게 잃어버려, 주간지를?
학교 가져가서 어디 갔는지.
누가 훔쳐간 거 아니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게 저번 주 금요일에 준 거거든? 그래서 원래 어제까지 다 하는 거야. 매주 이게 하나씩 있어.
응,
이것도 숙제를 나눠서 올려주는데 보면 할 수 있겠지?
응, 응,
이거는 문제고 풀면서 모르겠으면 여기에 손으로 해설을 다 적어놨어.
응,
이렇게 보면서 풀면 돼.
응.
알겠지? 박바위 좀만 기다려. 뽑아줄게.
음,
어? 왜 쉬는 시간엔 잠자고 수업 시간에 화장실.
화장실 잠이 부족했어요.
왜? 몇 시에 잤어?
네?
이 일찍 자든 늦게 자든 상관이 없는데 약간 저는 늦게까지 자야 잠이 이렇게 좀 활력이 솟는 스타일이라 수면 시간이 상관이 없어요.
아, 기상 시간이 상관있다.
네.
딱 기상 시간 몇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?
저 열두 시에서 한 시. 그래갖고 점심시간 전까지는 약간 학교에서 해롱대는데도 점심시간 후에는 약간 활발해지고. 근데 오늘 학교에서 좀 못 잤기 때문에
그래서 지금 이렇게 삐리삐리한 거다.
살짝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죠.
그럼 수능도 국어랑 수학은 조지겠네? 그지?
아니요. 그거는 약간 논점 외긴 한데
논점 외야? 똑같은 논점인 거 아니야? <laughs> 정확히 똑같은.
좀 다르겠죠.
그땐 다르다? 미래의 이재성한테 거네.
네.
아, 주한재 뽑아줄게. 잠깐만.
화장실 다녀오면 안 돼요?
응?
갔다 오면 안 돼요?
갔다 오라고. 가는 김에 밑에 프린터기.